안녕하세요. 저는 현재티비의 현재입니다. 오늘은 춘천교대와 관련된 입학 정보 영상과 입시 경험을 여기 제 옆에 있는 게스트 최진우님과 함께 큐 앤 에이 형식으로 다루고자 하는데요. 이걸 보시는 춘천교대 지망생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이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진행시켜.
네, 게스트, 게스트님, 우선 간단히 자기소개 좀 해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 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그동안 입시 특공대로서 네, 여러분들 좀 많이 만나 뵙고 또 이제 여러분들한테 좋은 정보 드리고자 이렇게 초대받아서 또 오게 된 어, 춘천교육대학교 음악교육과 재학 중인 이일학번 최진우라고 합니다.
어,
반갑습니다.
네, 저도 이렇게 최진우님과 같은 음악교육과 이일학번 동기 이현재인데요.
네. 네.
네, 이렇게 오늘 고학번들이 알려주는 좀 영상이라서 그래도 좀 도움이 될 것 같죠?
네. 그럼요. 네. 도움 됩니다.
음, 네, 바로 첫 번째 질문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일단 지금 이 영상을 찍는 기준, 시점 기준으로 현재 수능이 며칠 정도 남았죠?
음, 제가 아까 저도 이제 솔직히 감이 좀 죽다 보니까 한번 저도 찾아봤어요. 찾아보니까 오십팔 일 정도 딱 남았더라고요. 네.
아, 벌써 육십 일이 계시다니 수능도 얼마 안 남았군요.
아이고.
그래서 진우님은 혹시 이맘때쯤 뭘 하고 계셨나요?
어, 이맘때는 지금 벌써 이제 일 학기 내신이 종료됐고 생활기록부가 마무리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어, 저희 같은 경우는 당시 자소서 있- 있었기 때문에 자소서 좀 썼고요. 그리고 이제 뭐 면접 준비랑 그리고 수능 공부 위주로 좀 준비를 많이 했어요. 네.
음, 아, 역시 수시로 들어오신 분이라 이렇게 수시 쪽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모의고사까지 어, 보겠네요.
네. 아, 네.
저는 정시라서 이제 딱 열심히 처음부터 수능 공부만 했었는데 이때도 열심히 이제 수능 공부를 하고 특히 구월 이후니까 실모 그때 풀어보셨죠?
음, 아, 실무 풀어봤죠.
네, 실모를 많이 풀어봐야 되는데 아, 제가 좀 안 좋은 기억이 있던 게 이때 수능 때 사실 지구과학을 좀 못 봤거든요.
네. 아,
이때 그 이유가 실모를 풀기만 하고 피드백을 별로 안 했던 것 같아요.
어, 음,
그래서 다행히 이제 뭐 생명과학은 좀 괜찮은 점수를 받아서 커버가 됐는데 이제 실모를 풀고 이제 틀린 부분을 대충 넘겨서 그렇게 이제 수능 때는 생각보다 좋은 점수를 못 받았던 것 같은데 여러분들은 안정적인 수능 점수를 위해 항상 실모를 풀고 이제 피드백을 잘 하시길 바랍니다.
네. 아, 음, 네. 음,
네, 이제 저는 고일 때부터 정시 파이터라서 계속 수능 공부했는데 이제 수시러인 진우님은 이제 고등학교 때 공부를 어떻게 했는지 궁금한데요.
네. 네. 네.
그래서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때 이제 어떻게 학년별로 공부를 했는지 좀 소개해 주실 수 있습니까?
음, 아, 네.
네.
어, 뭐 굳이 일, 이 학년까지 나눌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그냥 일, 이 학년, 삼 학년 이렇게 나누면 될 것 같은데, 뭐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아무래도 삼 학년 때 수능 공부가 조금 더 주가 될 수 있다는 거가 차이점이 존재하고요. 어, 일 학년, 이 학년 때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내신 공부 위주로 했고, 저 같은 경우에는 뭐 방학 때는 수능 공부에 집중하다가 좀 학기별에는 이 수능과 또 내신의 비율을 좀 잘 섞어가면서 좀 주로 공부를 했는데, 아무래도 내신 위주의 좀 공부를 많이 했습니다. 네. 그래서 뭐, 네, 그렇게 공부를 했는데 혹시 뭐 구체적인 공부 방법이 궁금하신 건가요? 아니면 뭐,
음, 뭐 구체적인 공부 방법이 궁금하긴 한데, 아, 혹시 입시 영상 또 하나 찍으시지 않았나요?
네. 아, 네네. 그거 아마, 네, 제작 중에 있습니다.
아, 네. 네, 제가 이제 이제 링크를 이제 우측 상단이나 <laughs> 아니면 댓글에 이제 고정으로 달아놓겠으니까 혹시 그거 더 이제 수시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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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네, 이제 다음 질문. 아, 그럼 갑자기 궁금한데 혹시 교대는 내신이 몇 등급 정도면 혹시 들어올 수 있나요?
네. 아, 네. 요게 참 어려운 질문인데, 아, 저도 고등학교 때 이 내신이 전문지 알고 그랬는데, 음, 일단은 현재 상황으로 저희 조금 충교대 같은 경우에는 최저가 존재하고요. 그래서 최저가 조금 높은 편에 속해요.
음, 음,
전국 교대 중에서. 그래서 아무래도 보통 수시라 그래도 지금은 최저만 맞추면 거진 다 붙는 그런 네, 상태에 와 있고요.
오,
그래서 아무래도 교대 뭐 내신 높을수록 좋지만 일단 여러분들 최저 맞추는 게 필요하고요. 어, 제가 요즘 내신은 잘 몰라요. 저희 때까지만 해도 막 이 점대 안에 들어가야 된다, 막 이 점대 초는 돼야 된다 이런 말들이 있었는데 지금 확실히 그거보다는 좀 떨어져가지고, 네, 혹시라도 막 성적 때문에 교대 지원하는데 망설임이 있으시다라고 해도 조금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좀 편안하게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음,
대신 좀 최저 공부는 열심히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럼 뭐 또 저도 궁금한 게 있는데, 뭐 이제 또 정시로 오셨잖아요.
음, 네, 네, 그렇죠.
그럼 혹시 뭐 수능은 몇 등급 정도가 되면 또 붙을 수 있을까요?
아, 수능요. 수능은 이제 딱 구체적인 등급이 있잖아요.
음,
그래서 뭐 저는 이일학번 기준은 잘 알고 있긴 한데, 이일학번에 이제 뭐 그때는 이 통합이 아니라 뭐 가영, 나영 이렇게 있을 때기는 또 어쨌든 다 그걸 봤을 때 평균 백분위라는 거 혹시 아시죠?
네, 네, 음, 네, 네, 음,
그래서 평균 백분위 한 팔십 중후반에 영어 일 등급이면 최초합 기준이었었는데, 저도 궁금해서 이 영상 찍기 전에 한번 찾아봤거든요.
음, 네,
근데 이제 통합으로 바뀐 다음에는 어, 영어가 일 등급인 상태에서 백분위 팔십이면 네, 충분히 들어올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뭐 정시로 들어오신 분들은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열심히 계속 하시면 이제 후배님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이제 이어서 또 다음 질문 드릴게요.
네,
이제 진우님은 수시 수석으로 들어오시잖아요.
네, 네,
네, 그럼 혹시 교대를 안정적으로 붙을 수 있었던 비결 좀 소개 짧게라도 가능하실까요?
음, 음, 아, 네.
제가 또 나름 좀 이렇게 조금 좋은 성적으로 좀 들어오게 돼서 이렇게 또 섭외까지 받아서 네, 이렇게 또 영광스럽게 출연하게 됐는데, 네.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제 수시 수석이니까 제가 또 게스트 섭외했습니다.
아, 네. 아, 네.
음,
아, 교대를 안정적으로 붙을 수 있었던 비결이 뭘까요? 저는 일단은 제가 당시 생각하기로는 교대를 제가 총 다섯 개를 썼는데 하나만 붙자라는 <laughs> 생각을 썼어요.
음, 음,
저는 스스로가 저에 대한 확신이 그렇게 많지가 않았기 때문에 좀 항상 불안해했고, 그래서 항상 조금만 더 할 수 있는 게 없을까 많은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어, 음, 음,
그래서 막 성적에 있어서도 불안해했고, 불안해하는 과정에서 또 더 좋은 성적을 받기 위해 노력하고, 비교과에 있어서도 어떤 내가 뭔가 부족한 점이 있을 때는 더 채우려고 남들 것도 많이 찾아보고 정보도 많이 찾아보고 뭐 그런 식으로 좀 많이 노력을 했어요.
음,
어떻게 보면 저는 이제 그 당시에 불안함이라는 감정으로 인해서 이렇게 조금 안정성을 오히려 얻게 된 것 같은데, 아마 여러분들도 이제 마음속에 있는 그런 불안함이 있을 거예요.
음, 음,
물론 그게 심하면 안 좋겠지만 그걸 어느 정도 원동력으로 삼아서 여러분들이 입시를 준비해 나간다면, 네, 이런 교대에 있어서 또 안정적으로 합격하는데, 네, 긍정적인 영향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아, 그러면 아까 교대 다섯 개 지원하셨다.
네. 네, 네.
다 혹시 어떻게 결과 됐는지.
어, 저는 뭐, 일단 다섯 개 썼는데, 하나가 제가 당시 진주교대였는데, 진주교대는 제가 광주교대랑 면접이 겹쳤어요.
음,
그래서 제가 진주교대를 포기하고 광주교대를 갔기 때문에, 글쎄요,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는 모르겠네요.
음,
네.
음.
그렇습니다. 나머지 네 개는 네, 최초 받았습니다.
어, 그럼 아마 그것도 되지 않았을까.
네. <laughs> 네.
네, 어쨌든 불안함이 있었지만 그걸 극복하고 열심히 공부를 했다.
네, 네.
아, 그렇죠. 이제 부럽네요.
네.
네, 그럼 갑자기 궁금한 게, 뭐, 지금 뭐 아무리 뭐 사라졌다 해도 그래도 문과랑 이과가 조금 남아있긴 하죠.
네. 네. 네.
그래서 뭐 교대 수시로 들어올 거면 뭐 정시, 아 정시는 이제 뭐 상관없다 쳐도 수시는 문과가 유리할까 이과가 유리할까요?
그렇죠. 음. 어, 일단은 교대라는 학교 자체가 문과, 이과 구분이 전혀 없는 학교예요. 여러분들 정말 들어오시면 예체능부터 시작해서 뭐 실과, 정말 뭐 다양한 과목들 다 배워야 돼요.
음, 그쵸. 음,
수학 못한다 해서 수학 못 가르쳐야 되는 거 아니고, 영어 잘한다 해서 영어만 가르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전 과목을 다 가르쳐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문이과 통합 인재의 어떤 특징을 보여주시는 게 정말 중요해요. 네.
음,
그래서 뭐 문과가 유리하다, 이과가 유리하다 이런 건 없고요. 여러분들이 그냥 특히 생활기록부 채우고 뭐 수시 준비할 때는 과학 과목도 듣고 사회 과목도 듣고 좀 골고루 들으면서, 아, 내가 이렇게 다양한 과목에서 뭐 능력을 갖춘, 제가 뭐 이런 문이과에서 통합적인 능력을 가진 그런 인재입니다.
음,
제가 그래서 교대 가서 나중에 이런 전 과목을 지도하는 데 있어서 충분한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라는 것을 보여주는 게 되게 유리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아, 그렇군요.
네.
뭐, 저는 정시로 와서 이과로 오긴 했는데, 딱 들어올 때, 어, 이 교대 상황을 막 그렇게 잘 알지 못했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다니다 보니까, 아, 정말 문이과 통합 그 자체라는 걸 경험하게 됩니다.
네. 네.
그래서, 아, 수시도 확실히 문과, 이과 구분 없이 그런 과목들을 전부 다 잘하는 게 좋을 것 같군요.
음, 네. 음,
네, 그러면 다음 질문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수험생활 때 스트레스를 받잖아요.
네, 그렇죠.
혹시 이런 스트레스를 어떻게 해소하셨나요?
아, 저는 뭐 솔직히 그렇게 스트레스를 잘 해소했던 학생은 아닌 것 같아요. 아, 스트레스 때문에 솔직히 좀 많이 힘들었고, 저도 좀 이제 좀 아무래도 스트레스를 계속 받다 보면 이제 몸이 지치고, 네, 이런 번아웃이 올 수 있는데, 아, 저는 그냥 그거를 무지성으로 <laughs> 이겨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쵸. 그걸 잘 극복하는 게 중요하죠.
그냥 진짜 버틴다, 교대 간다, 난 부족하다, 더 해야 된다, 아까 말했던 그 불안함으로 인해서 좀 버텼는데, 물론 뭐 그런 것도 좋아요.
음, 음,
저는 그냥 오히려 막 소소하게 막 친구들이랑 야자하면서 떠들고 막 이런 것도 그냥 되게 스트레스 푸는데 도움이 됐던 것 같고, 뭐 동아리 활동도 저는 오히려 되게 즐겁게 했어요.
음, 음,
막 영어 교과서 만들고 사물놀이 하고 이런 것도 공부하다가 그냥 가끔씩 하면 또 그거 자체로 또 되게 저에게 또 새로운 에너지를 줄 수 있는 활동들이기 때문에 어, 행-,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뭐 교과 하다가 막 비교과 같은 데 하면서 조금 여러분들이 좀 자유롭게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거를 뭐 펼칠, 펼칠 수 있는 기회들이 있을 거예요.
음,
뭐 그런 걸 통해서 활용해봐도 좋을 것 같고, 아니면 뭐 요즘 막 운동이나 뭐 이런 악기 같은 거 있잖아요. 네, 그런 것들도 좀 잘 활용하면 여러분들이 뭐 스트레스를 풀고 또 이런 데 뭔가 좀 더 건강하게 뭐 입시 생활을 하는데 도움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그쵸, 그쵸. 음, 그쵸. 뭐 사실 전 먹는 걸로 <laughs> 풀긴 했는데, 아, 이렇게 좀 다양한 뭐 스트레스 해소 방법이 있죠.
아, 네, 먹는 거 중요하죠. 네. 음. 네, 네.
네, 그 다음에 다음 질문.
네.
뭐 수시랑 관련된 질문이긴 한데, 혹시 이제 교대에 들어올 때 좀 읽어야 할 책 아니면 뭐 생기부에 이제 뭐 어떤 책을 이제 추천하시는지 혹시 좀 몇, 몇 개 소개 좀 해주시면.
네. 음. 음. 네. 먼저 뭐 이제 뭐 아직 이제 수시가 아니셔서 잘 모르겠지만, 네, 뭐 이제 생활기록부에서 독서 항목이 사라졌어요. 네, 독서 항목이 사라져서 굳이 이제 생활기록부에 독서를 기재할 일은 없지만, 뭐 독서 과목이나 뭐 이런 세특에다가 이제 독서를 기재하는 것은 가능하다고 알고 있어요.
아, 그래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독서를 기재할 수도 있지만, 물론 그게 아니더라도 그냥 여러분들이 그냥 책을 읽고 또 교사로서의 진로를 탐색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뭐 추천을 해보자면, 음, 뭐가 있을까요? 뭐 제가 최근에 읽었던 거는 제가 교수님이 추천해 주셨던 책인데, 네, 뭐 초등교육의 재개념화라는 책을 제가 읽었어요.
음,
표지가 되게 재미없게 생겼는데 그 안에 내용이 좀 되게 좀 잘 담겨 있거든요.
음, 아, 그쵸, 그쵸. 음,
제가 그 영상에서도 소개를 했었는데, 어, 그냥 초등교육의 의미가 뭔가, 과연 중등교육과 비교해서 초등교육이 가진 의미가 뭐고, 과연 그럼 초등교육은 전문성이 있는가에 대한 내용입니다.
음,
또 뭐가 있을까? 음, 뭐 저는 뭐 예를 들어 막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 막 이런 책도 있어요. 네, 그런 것도 되게 조금, 네, 칭찬과 관련해서 조금 재밌게 읽었던 그런 기억도 있습니다.
음.
뭐, 네, 자세한 거는 또 이번에도 제 영상 한번 <laughs> 보시면 몇 개 있습니다.
아, 네, 그쵸. 영상 참고하세요.
네, 네,
네, 마지막으로 이거는 좀 입시 질문 아닌데요.
네,
네, 이제 저희 저희 컨텐츠 마지막 질문으로서 좀 의미 깊은 질문 하나 해보고 싶습니다.
네,
혹시 교대생 입장으로 교대를 추천하시는지.
네.
어, <laughs> 이것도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여러분들이 진짜 소신이 있다면 저는 추천합니다. 뭐 교사 교대 와서요. 뭐 지금 저희도 실습을 나가고 있고 뭐 이제 앞으로 또 나갈 계획인데 이 아이들 만나보다 보면 정말 뭐 순수하고 그래도 아직 뭐 사회가 그렇다 하지만 그래도 네 그래도 되게 보람을 얻는 직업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뭐 네, 교사로서도 전문성을 또 발휘하면서 여러분들의 좀 진로 같은 것도 이제 좀 펼칠 수가 있겠고요. 네, 그런 측면에서 저는 좀 교대가 되게, 교대나 또는 초등교사가 되게 좋다고 생각해요. 네, 뭐 그런 말도 많이 나와요. 아, 초등교사 조금 막 전문성 막 이런 얘기 많이 나와요. 솔직히 말하면 아, 나도 뭐 더하기 빼기 가르칠 수 있다 막 이러는데, 아, 제가 저도 여기서 이 말을 듣고 한번 반했는데, 교대에서 옛날에 딱 저희가 교직과 교사라는 수업이 있는데 교수님이 그런 말, 예, 그런 말을 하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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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은주 교수님. 음,
아, 물론 일 더하기 일, 물론 모든 사람들이 가르칠 수 있다. 그렇지만 그 일 더하기 일을 가지고 학생이 이해할 때까지 우리는 다섯 시간, 여섯 시간 수업을 하면서 설명할 수 있는 사람이다.
음, 음,
우리가 지칠 때까지 설명할 수 있는 사람이다. 네. 이게 정말 그 뭔가 초등교사의 전문성을 보여주는 말이 아닐까 생각해요. 네. 여러분들도 이렇게 교대 와서 여러분들이 교사가 되고 싶은 사명감을 가지고, 네, 뭐 이렇게 임하다 보면 여러분들도 네, 이런 교대 생활에 만족하고 또 행복한 학교 생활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또 그리고 그것을 바탕으로 교직에서도 아마 여러분들이 또 만족스러운 생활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한번 생각해보는 바입니다.
음, 음, 그렇죠.
네.
뭐 저도 다른 대학 다니다가 이제 뒤늦게 교대 온 사람으로서 어, 일단 이 교사 자체, 특히 초등교사는 지식을 전달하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네.
이제 지식뿐만 아니라 인성교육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교육과정에 굉장히 여러 가지 부면이 있지 않습니까?
그럼요. 음.
네, 그래서 그런 것도 잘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한 제일 중요한 한 가지, 아이들을 싫어하면 아, 교대는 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네. 음. 네, 쉽지 않아요.
그래서 아이들을 시, 이제 싫어하시지 않는 분들 <laughs> 교대 추천합니다.
네, 맞아요. 네. 아이들을 뭐 사랑해 보도록 <laughs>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이제 오늘 이제 시청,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은 아마 춘천교대 지망생 분들이 많으셔서 네, 그런 분들은 이제 마지막까지 잘 준비하셔서 후배님으로 이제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 시간이 되었는데요. 같이 화이팅 외치면서 <laughs> 영상 한번 마무리해볼까요?
아, 네.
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